오늘 수요일날 업데이트가 이제 된 게 각종 퀘스트들이 기존보다 좀 헷갈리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요. 일단은 지금 이제 아홉 시 십팔 분, 원래 열 시 십오 분에 아페타 요새전이 있는데 인게임 공지에서 이동 포탈이 스폰되지 않는 문제가 확인되어 수정 중에 있습니다. 금일 진행하지 못한 요새전에 대해서는 차후 공지를 통해 진행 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떴네요. 오늘은 아마 안 하는 것 같고, 일단 오늘 십이일 날 다섯 시 반에 올라온 공지는 아이온 서버 통합 사전 안내. 그래서 다, 다다음 주, 어, 다다음 주에 서버 통합이 되고, 서버 통합은 이스라펠, 트리니티, 셀렉트, 피스트가 하나로 통합이 된대요. 그래서 캐릭터명이 초기화가 되고, 서버 통합 시 캐릭터명 유지, 육십 레벨 이상 캐릭터 중복 시 해당 캐릭터들의 레벨에 따라 초기화가 진행됩니다. 캐릭터 레벨이 동일한 경우 두 캐릭터명 모두 초기화, 캐릭터 레벨이 다를 경우 낮은 레벨 캐릭터 초기화. 그러니까 레벨이 높아야 되는데, 어, 내거 레벨 몇이지? 그리고 레기온명이 중복된 경우, 성장 단계 동일한 경우, 그냥 레벨이 높으면은 일단은 살아남고 똑같으면은 안 되네요. 그래서 다다음 주 변경이 될 것 같습니다. 이스라펠, 트리니티, 셀렉트.